구독해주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을지기입니다. 오늘 그림이 뭔가 퀄리티 있어 보이지 않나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네, 쪼만한 마을 새로 나온 필름지예요. 가위질 한 번으로 고퀄리티 레진아트 바로 보러 가시죠. Go go! 네, 여러분, 이번에 쪼만한 마을 사이트 들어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필름지가 엄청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쟁여온 것들을 몇 가지 보여드릴게요. 다른 듯 비슷하면서 좀 여러 가지를 가져왔죠? 그리고 이번 작품에서 사용할 프레임은 이렇게 세 가지를 가져와 봤어요. 먼저 1단계! 제일 간단한데 복잡한 것처럼 보이는 거를 해줄 거예요. 이 여러 가지 원 모양 중에 하나를 골라주다가 너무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제 눈에 들어온 이것. 이게 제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이걸로 선택해 줄게요. 가위로 잘라줄 텐데 아까 그 프레임에 딱 맞기 때문에 너무 여유있게 잘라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다음에도 깔끔하게 쓸 수 있게 주변을 쳐내주고 작업 테이프를 이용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프레임은 여러 모양이 있던 프레임인데 이 크기가 딱 맞더라고요. 밑판을 먼저 만들어주기 위해 물점도로 해줄게요. 물점도는 정말 물 같아서 이 얕은 프레임에 좀 조심해주세요. 깔끔하게 다 채워졌으면 큐어링을 해주고 올게요. 30초 정도면 적당해요. 이번 쪼마레진 진짜 좋은 것 같은 게 기포가 하나도 없어요. 이제 필름을 붙여주기 위해 밑에 레진을 좀 짜주고 위치를 잡아줬어요. 그리고 큐어링을 한번 해주고 난 후에 이번엔 고점도 레진으로 겉에 코팅을 해줄게요. 이제 옆에 난간 같은 게 없어졌으니까 흘러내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고점도로 약간 두툼하게 올려줬어요. 마지막 3분을 큐어링 해주고 왔으면 작업 테이프에서 떼주고 목걸이를 만들기 위해 구멍을 뚫어줘야겠죠? 핀바이스를 이용해서 뚫어줄게요. 장갑 잊으시면 안 되고요. 필름지가 딱딱하다 하더라도 어차피 레진도 딱딱해졌으니까 뚫을 때 문제 없더라고요. 이렇게 뚫어줬어요. 오링을 연결해준 후에 로프골드 체인을 매달아 목걸이를 만들어줄 거예요.
끝부분에 꼬리체인까지 꼭 매달아줘야 사이즈를 조절하기 용이하겠죠? 여기에 꽂아줄게요. 목걸이로 한 이유는 뭔가 옛날에 매직키드마수리 아세요? 90년대 분들만 아실지도 모르겠는데 매직키드마수리 목걸이가 생각났어요. 다음으로는 인어공주와 돌고래가 놀고 있는 바닷속 표현해볼게요. 예전에 여기에 모기를 넣었었죠. 액자처럼 뚫려있기 때문에 필름을 이리저리 옮기면서 정해줄게요. 모양과 크기 그리고 위치까지 정하기 쉽겠죠? 이렇게 전 돌고래와 인어공주 모양을 정했어요. 판을 먼저 만들어서 큐어링 해온 후에 레진을 접착제 삼아 위치를 정해줄게요. 이건 뭔가 인어공주의 손짓이 돌고래와 같이 놀고 있는 느낌이어서 이렇게 선택해 주었어요. 큐어링 해준 후에 뒤집어서 뒷부분을 꾸며주도록 할 거예요. 앞부분을 꾸미면 필름이 묻혀버릴 수 있기 때문에 뒷부분을 삼각 팔레트에 세 가지 정도로 표현해줄게요. 저기 보이는 흰색은 조각 글리터를 오랜만에 사용해줬어요. 세 가지를 골고루 배치하면서 위치를 정해줄게요. 아, 근데 저 손톱 왜 이렇게 길었죠? 조만간 네일 해야겠어요. 전 대각선 쪽에만 해주고 가운데는 뚫어놨어요. 그리고 큐어링 해주고 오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뒷부분 배경이 생긴 것 같고 앞부분에 필름은 유지되고 나름 뒷부분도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앞 뒤를 모두 코팅해줄게요. 이건 가방걸이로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서 군번줄을 연결해줬어요. 땅콩깍지까지 끼워주고 완성을 해줬습니다. 햇빛에 비추니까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제가 또 한국화를 전공했기 때문에 동양화스러운 이 필름지를 가져왔어요. 아마 필름지 분위기로 봐서 문인화인 것 같은데 기대됐어요. 이렇게 세 가지를 골라서 잘라줬고요. 필름지의 좋은 점은 끝부분을 대충 잘라도 된다는 점이에요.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일단 밑판을 만들어주고 제일 아래에 깔 것을 붙여준 다음 3분의 1 정도만 레진을 채워서 큐어링 해주고 와요. 그 다음 이 연꽃잎을 올려서 또 나머지 3분의 1 정도를 큐어링 해줘요. 이번 작품에서는 약간 원근감을 표현해줄 거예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잠자리를 올려서 마무리 큐어링을 해주면 되겠죠? 실제로는 좀 원근감이 느껴지는데 카메라에서는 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키링까지 걸어주고 오늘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어 봤어요.
필름만 가위로 잘라주고 뚝딱뚝딱 완성하면 되는 작업들이다 보니까 어렵지 않아서 더 재밌고 흥미롭게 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레진아트 항상 눈으로만 만드셨던 분들 한번 도전해보는 건 어떤가요? 그러면 마을지기는 다음 시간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3, 2, 1.